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내 손안의 주일학교 페이스북 페이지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내 손안의 주일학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솔로몬 왕의 우상숭배로 인해서 하느님의 노염을 사 그의 아들인 르호보암 때에 찬란했던 이스라엘 왕국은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남유다와 여로보암이 다스리는 북이스라엘로 나뉘게 됩니다. 그 후 대대적인 전면전은 하느님께서 예언자를 통해 말리셨긴 했는데 서로 엎치락뒤치락 싸우게 되죠. 이후 왕들의 이야기는 크게 중요한 것은 없으나 아무래도 예루살렘은 남유다가 수도로 먹고 있음 때문인지 하느님을 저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하느님을 따름에 비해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영향으로 온갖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계속해서 짓게 됨이 중요합니다. 그리하여 남유다에 비해 북이스라엘은 매우 혼란스럽고 이후 왕들이 반란으로 죽거나 병에 걸려 죽거나 전투에서 죽는 비극이 이어집니다. 남유다의 삼 대 왕인 아사 때에 북이스라엘은 벌써 여섯 명의 왕이 바뀐 것이 이것을 증명하죠. 결국 판관기에서의 잘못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와중 남유다는 여호사밧 시기, 북이스라엘은 아합이라는 왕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아합은 우상숭배도 모자라서 이민족의 신인 바알을 대놓고 섬기는 최악의 왕으로 평가됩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아세라 목상을 세우고 예리고성을 재건하는 등 하느님의 속을 썩여드리는 일을 합니다. 물론 여호수아가 예리고를 점령할 당시 하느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예리고 재건 책임자 히엘의 큰아들 아비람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렇게 개막장으로 흘러가는 북이스라엘에 한 줄기 빛이 되는 예언자가 바로잡고자 나타나니 바로 길르앗 디스베 사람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먼저 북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경고를 보냅니다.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느님 야훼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내가 다시 입을 열기 전에는 앞으로 몇 해 동안 비는 물론 이슬도 한 방울 이 땅에 내리지 않을 것이오. 그러자 정말로 온 땅에 비가 전혀 내리지 않게 됩니다. 엘리야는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 요르단강 동편에 숨어 지내며 까마귀들을 시켜 떡과 고기를 받아먹는 생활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 사렙다로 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동반자살을 준비하는 과부 모자를 만나게 됩니다. 모자는 마지막 남은 밀가루 한 줌과 기름 몇 방울로 최후의 식사를 한 뒤 동반자살하고자 했습니다. 엘리야는 모자에게 안타까움을 느껴 하느님의 은총으로 하여금 먹을 양식이 동나지 않는 기적을 행해줍니다. 그리고 모자의 아들이 병이 들어 죽었을 때에도 하느님의 은총으로 하여금 죽은 아들을 소생시키는 기적을 행합니다. 이는 성경에서 몇 안 되는 하느님의 은총으로 죽은 이가 되살아나는 기적 중 하나입니다.
그렇게 북이스라엘에 비가 내리지 않아 기근이 매우 심해진 때 삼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자 하느님께서는 엘리야를 아합에게 보내십니다. 아합은 엘리야를 보자마자 빈정댔습니다. 그대가 이스라엘을 망치는 장본인인가? 엘리야는 이에 맞섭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는 사람은 바로 왕 자신과 왕의 가문입니다. 왕께서는 야훼의 계명을 버리고 바알을 받들어 섬겼습니다. 이제 온 이스라엘 백성을 가르멜 산으로 모이게 하여 나에게 보내십시오. 그리고 이세벨 왕비에게서 녹을 받아 살고 있는 바알의 예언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예언자 사백 명도 함께 모아주십시오. 그렇게 엘리야는 아합에게 큰 대결을 신청합니다. 그것은 가르멜 산 위에 제단을 두 개 준비하여 하나는 바알의 예언자들이, 하나는 엘리야 본인이 하느님께 바치는 제단으로 하여 번제물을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제단에 불을 붙이지 않고 단순히 기도만으로 각자 모시는 신께서 직접 불을 내려주시는지를 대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엘리야가 팔백오십 대 일의 대결을 제안하자 이미 바알에게 푹 빠진 아합은 절대 진리가 없다고 판단하여 흔쾌히 수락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멜산으로 모이게 했습니다. 대결은 바알 쪽이 먼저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아침에 제물을 올리고 기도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한낮이 될 때까지 아무런 응답은 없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제단을 돌면서 쩔뚝거리는 춤을 추었습니다. 그래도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칼과 창으로 몸에 자해를 하며 피까지 흘려가며 해괴한 춤을 추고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하지만 바알 제단에는 아무런 소리도 아무 기척도 없었습니다. 이에 엘리야는 조용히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돌을 모아 제단을 다시 쌓고 장작을 쌓은 다음 송아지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쏟으라고 하였습니다. 물을 쏟고 나니 장작을 적시고도 남아 제단 주위에 흘러내렸습니다. 이를 본 백성들은 설마 이게 불타겠냐며 의심했습니다. 이에 제사 드리는 시간이 되자 엘리야가 앞으로 나와 하느님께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러자 그때 하느님께서 불을 내리시어 제물과 함께 장작과 돌과 흙을 모두 태우시고 고여있던 물까지 모두 말라버리게 하셨습니다. 이를 본 백성들은 땅에 엎드려 부르짖었습니다. 야훼께서 하느님이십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소리쳤습니다. 바알의 예언자들을 하나도 놓치지 말고 모조리 사로잡으시오. 그러자 백성들은 당황한 바알의 예언자들을 모조리 사로잡았습니다. 엘리야는 그들을 키손 개울로 끌고 가 그곳에서 모조리 죽여버렸습니다. 하느님의 권능으로 증명한 대결이 있은 후 엘리야는 아합에게 말했습니다. 이젠 돌아가셔서 음식을 드십시오. 내 귀에 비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하늘이 구름으로 덮여 캄캄해지면서 바람이 일기 시작하더니 마침내 큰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아합은 병거를 몰아 돌아갔습니다.
판관기 때부터 이어진 계속된 잘못, 그것은 바로 하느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긴다든지 이민족들의 신을 따라 섬기는 잘못입니다. 이를 바로잡기 위해 판관들이 일어서고 심지어는 인간이 직접 왕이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도록 했는데, 여러 가짜는 이유로 인해 그들은 하느님을 저버리고 또 속썩이는 일을 일삼았습니다. 그렇게 개판으로 가던 와중 엘리야가 나타나 개판된 북이스라엘을 바로잡기 위해 왕 아합의 정신을 번쩍 들게 하였습니다. 이후 이야기는 어떻게 진행될지 다음 화에서 이어서 하겠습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Deo gracias.